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참나무과, 참나무과의 밤나무하고 상수리나무 <laughs> 두 나무 잎이 똑같죠? <laughs> 밤나무하고 상수리나무 잎만 보면 두 나무 구별 못합니다. 거기에 또 가운데 또 약밤나무라고 있습니다. 밤나무 앞에 약자가 붙어서 약으로 쓰는 밤나무다 해서 약밤나무도 있고, 이렇게 세 나무가 아, 정말 비슷하죠. 비슷하지만 오늘 우리 나무 도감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요 세 나무를 구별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세 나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달에 접어들면서 밤나무의 꽃이 활짝 피었죠. 그래서 이 밤나무는 향기가 독특한 향기가 멀리까지 퍼져나가기 때문에 산길을 가다가 우리들은 어, 어, 이 냄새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하고 두리번거려 보면 밤나무 꽃이 활짝 피어있죠. 활짝 피어있는데 우리 요 밤 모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제사상에 늘 올라가기 때문에 제사상에 빠지지 않고 올라가는 것이 밤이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우리들은 밤을 잘 알고 있죠. 잘 알고 있는데 꽃을 보면은 꽃을 사람들이 못 본 사람들 제법 있습니다. <laughs> 제법 있는데 꽃의 모양이 마치 벌레처럼 생겼다 해서 이 꽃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야, 저기 벌레들이 왜 저렇게 많아 하고서 피해가는 사람들 내가 본 적이 있습니다. 본 적이 있는데 요것이 바로 길다랗게 벌레처럼 생긴 요것이 수꽃차례입니다. 수꽃입니다. 수꽃이고 여기 수꽃차례가 이렇게 있는데 그 아래에 여기 보면 뭐가 어, 뭐가 한 개 또 따로 있는 게 있죠. 요것이 바로 암꽃입니다. 요게 암꽃이라서 요거를 요렇게 보면은 요런 모습이 되죠. 요런 모습이 돼서 여기에 수꽃이, 수꽃차례가 여기 있고 암꽃차례가 여기 있다. 요 꽃차례라고 하는 것은 꽃이 한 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한 개의 꽃이 아니라 여러 개의 꽃이 모여 있다. 그래서 꽃차례라고 하는데 수꽃도 마찬가지로 여러 개의 꽃이 모여 있다. 그래서 요 수꽃을 자세히 보면 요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밤에도 꽃이 요것이 수꽃 한 개가 여기 있고 여기도 수꽃 하나, 수꽃 하나, 요 수꽃들이 모여서 이런 꽃차례를 이루게 되는데 밤꽃에도 보면은 꽃잎이 있습니다. <laughs> 밤에, 아, 밤꽃에 꽃잎 본 사람 있습니까? <laughs> 거의 없을걸요. 밤에 꽃잎 본 사람 아, 아주 드뭅니다. 아주 드문데 아, 여기 사진을 찍어 놓고 보니까 여기 요것이 바로 꽃잎이라고 하는 아, 꽃덮이죠. 요, 요것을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한 학자들은 이것을 화피라고 하고 꽃덮이라고 합니다. 이 화피라고 하는 이유가 이것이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사실 육안으로 잘 구별이 잘 안 됩니다. 구별이 잘 안 될 만큼 이, 어, 수수, 어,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잘 구별이 안 될 때 학자들이 쓰는 용어가 화피라는 말을 쓰고, 요 화피라는 말은 우리말로는 꽃덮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 꽃을 덮고 있는, 어, 덮이다. 꽃을 덮고 있는 포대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꽃덮이가 여기, 아, 여기 이렇게 보이고, 거기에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있는 수, 어, 수술이 많이 있는 요 꽃 한 개가 하나 하나 하나가 모여서 이렇게 꼬리처럼 생긴 이러한 형태의 수꽃 차례를 이루게 되는데, 요 수꽃 차례를 우리들은 이러한 꽃 차례를 미상화서라고 하죠. 미상화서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꼬리꽃차례라고 합니다. 요 미사, 미라고 하는 것은 꼬리라는 뜻이죠. 그래서 꼬리 상태의 꽃차례다. 그래서 고양이나 강아지 꼬리처럼 털이 북질북질하게 보이는 이러한 형태의 꼬리 꽃차례를 하고 있는 것이 밤나무의 꽃인데, 수꽃의 모습도 참 신기했는데 암꽃은 더 신기합니다. 여기 요것이 암꽃 차례라고 했는데 암꽃 차례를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초록색의 이러한 돌기들이 잔뜩 나 있고 가운데 하얀색의 이런 암술이, 암술이 하얀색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요게 암꽃이 여기 꽃 한 개, 또 여기도 꽃 한 개, 여기도 꽃 한 개에서 암꽃이 세 개가 모여서 꽃 차례를 이루게 된다. 암꽃 차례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꽃이 세 개이기 때문에 나중에 암꽃이 세 개이기 때문에 열매를 맺었을 때 보면 열매에서 밤이 요, 요 열매 전체 요 열매에서 밤이 세 개가 달린다. 꽃이 세 개였기 때문에 여기 밤이 하나, 둘, 그리고 가운데에 또 하나에서 밤이 세 개가 열린다. 세 개가 달린다 하는 이유가 바로 꽃이 피었을 때 꽃이 세 개가 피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초록색의 길다란 요런 아, 바늘처럼 보이는 이러한 돌기들이 보이는데, 이러한 돌기들을 우리들은 한자로는 총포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꽃차례 받침이라고 합니다. 이 총포는 며칠 전에 우리 배웠죠. 총포라고 하는 말은 며칠 전에 우리 어, 저기 산딸나무, 산딸나무에서 보면은 산딸나무의 꽃잎처럼 하얀 색깔의 꽃잎처럼 보이는 커다란 네 개, 네 개 꽃잎처럼 보이는 것을 우리들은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총포라고 하고 꽃차례 받침이라고 했는데, 요 꽃이 있는 것을 받쳐주고 있다 해서 꽃차례 받침입니다. 이러한 꽃차례 받침이 마치 초록색의 바늘처럼 생긴 요것들이 나중에 시간이 돼서 열매를 맺게 되면 요 초록색의 바늘처럼 보이는 것이 이렇게 가시로 변하게 되죠. 가시로 변해서 요 초록색들이 시간이 지나면 갈색의 가시로 변해서 만지면은 딱 찔려버리죠. <laughs> 만지지 않더라도 그냥 옆에 가도 사실 찔립니다. <laughs> 요 찔리는 날카로운 가시로 변하게 되는 것이 꽃이 피었을 때 이미 가시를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런 뜻이죠. 이러한 형태로 꽃이 피는 것이 밤나무인데 약밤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약밤나무도 밤나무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밤나무 앞에 약자를 붙여서 약밤나무인데 이 약밤나무는 열매 크기가 작습니다. 열매 크기가, 어, 열매 크기가, 열매 지름이 어, 이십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밤나무보다 약간 작다 했는데, 그러니까 삼, 요 지름이, 요 지름이 삼 센티미터 이하다. 거기에 비해서 밤나무는 열매 지름이 보면은 열매 지름이 어디 있나? 아, 여기 있네요. 이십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로 밤이 알이, 알이 굵은 것이 밤나무인데 밤알이 작고 작은 것이 약밤나무입니다. 그래서 약밤나무도 마찬가지로 꽃이 피는 것을 보면 이렇게 수꽃차례가 있고 수꽃에는 이런 수꽃 하나는 이런 모습인데 이런 꽃덮이들이 많이 있고 꽃덮이 조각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여기에서 어, 암꽃 차례가 그 아래쪽에 이렇게 달리게 되는데 암꽃 차례에도 마찬가지로 암꽃이 세 개가 있고 아래쪽에는 총포라고 하는 꽃차례 받침이 있고 요것이 나중에 자라서 꽃차례 받침이 이렇게 가시로 변한다. 가시로 변하고 그 속에 열, 어, 암꽃이 세 개가 있었기 때문에 열매도 세 개씩이 들어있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그런데 요게 상수리나무라고 하는 요 나무는 밤나무가 아니고 상수리는 참나무죠. <laughs> 도토리나무죠. 도토리이기 때문에 열매가 밤처럼 생겼지만은 도토리입니다. 도토리가 열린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요 상수리나무의 꽃은 이렇게 보면 요것이 수꽃 차례입니다. 수꽃 차례가 많이 있고 여기에 사진 속에서는 지금 암꽃 차례가 보이질 않는데 이렇게 보면은 가지가 있고 가지에서 이렇게 잎이 달리는, 이렇게 가지에서 잎이 갈라지는 여기에 가지가 있고 여기 잎자루가 있고 여기 잎이 달리게 되겠는데 이렇게 가지에서 잎자루가 갈라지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우리들은 잎겨드랑이라고 하죠. 한자로는 엽액이라고 하는데 엽액에 이렇게 암꽃이 달리게 됩니다. 암꽃이 달리는데 요 사진에 보면 이게 하나, 둘, 셋 암술머리가 셋으로 갈라지는 요러한, 어, 요러한 암꽃을 피게 된다 하는 요러한 형태를, 영, 형태로 하고 있고 나중에 열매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에서 아, 그리고 요 수꽃에서 보면은 수꽃에 여기 꽃대, 여기 길다랗게 있는 요것이 가운데 있는 것이 꽃대에는 털이 많고 이렇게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달리면서 그 아래쪽에 요 갈색의 요, 요 갈색의 요것을 우리들은 화피, 조금 전에 배웠던 화피, 꽃덮이입니다. 갈색의 꽃덮이가 있고 이러한 어, 수술대와 꽃밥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수꽃을 피우게 되는 것이 바로 상수리나무죠. 그래서 꽃의 모양이 밤나무하고는 상수리는 전혀 틀립니다. 전혀 틀린데 요 밤나무하고 상수리의 잎을 구별을 하기 위해서는 요 잎의 모습 잠깐 보겠습니다. 밤나무의 잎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겨서 아, 요거 상수리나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요거 상수리나무하고 거의 비슷한데 먼저 상수리나무의 잎의 모습을 보면 잎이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길게, 아, 요렇게 길게 뾰족해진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뾰족해지는 요것을 우리들은 바소꼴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피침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송곳처럼 길게 뾰족해지는 이러한 형태이고 요 위에가 둥글다. 그러니까 여기 잎 밑부분은 둥글고 잎 끝은 길게 뾰족해지는 이러한 형태의 잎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상수리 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밤나무는 그 모양이 이렇게 보면은 요 아래쪽이, 아래쪽이 조금 전에 보았던 상수리 나무에 비해서 약간 더 뾰족해졌다 하는 느낌을 가지, 아, 느낌이 나고, 요 잎의 모양이 조금 전에 보았던 길둥근 꼴의 형태, 바소꼴의 형태가 아니고 요거는 길둥근 꼴, 타원형의 형태를 하고 있다 하는 이러한 잎의 모양에서 차이가 나는데, 사실 요거 육안으로 잘 구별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잎을 자세히 보면 재미있는 것이 잎의 뒷면을 보면 이렇게 요, 요거 지금 밤나무의 잎을 보고 있는데 밤나무의 잎의 뒷면을 보면 잎의 뒷면에 이런 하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얀 점들이 많이 있게 되는데 이러한 하얀 점, 요렇게 보면 요 사진에서 보면 하얀, 요게 지금 잎의 뒷면의 사진인데 잎의 뒷면에 하얀 점들이 많이 있는데 요 점을 우리들은 선점이라고 하죠. 한자로 선점이라고 하고 우리말로 샘점이라고 하는데 요 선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어, 우리나라 말로는 샘이라는 뜻이고, 샘이라고 하는 것은 옹달샘에서 물이 솟아오르듯이 물이 퐁퐁퐁퐁 솟아 올라오는 것을 샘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하얀 점들마다 액체를, 물방울을, 어, 물방울이 솟아 올라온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샘점들이 잔뜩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밤나무인데, 여기에 비해서 이 상수리나무는 그러한 샘점이 없고 잎의 뒷면에 보면 갈색을 띤 초록색, 갈색을 띤 초록색으로 보이게 되는데, 요 갈색을 띤 초록색, 아, 갈색을 띤 초록색인 이유가 요게 갈색의 털이 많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갈색의 털이 많이 있는 것이 바로 상수리 나무인데 여기는 샘점은 없다. 거기에 비해서 밤나무는 잎 뒷면에 샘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밤나무의 또 하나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는 바로 요 톱니의 모양에서 차이가 납니다. 요 톱니가, 요게 톱니들이 이렇게 잔뜩 이렇게 많이 잎의 가장자리에 톱니들이 많이 보이는데 요 톱니를 확대를 해보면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런 모습이 돼서 톱니가 이렇게 똑바로 올라가지를 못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안쪽으로 잎 쪽으로 이렇게 휘어서 꼬부라져 있죠. 약간 휘어서 꼬부라지는데 요러한, 아, 요러한 톱니를 우리들은 내곡거치라고 합니다. 내곡거치라고, 한자로 내곡거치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안으로 꼬부라진, 안으로 꼬부라진 톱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렇게 똑바로 가지를 않고 이렇게 꼬부라져서 안으로 굽어있는, 휘어있는 이러한 톱니를 가지고 있고 요 색깔이 초록색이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밤나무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상수리 나무의 잎의 가장자리의 톱니를 보면 톱니가 이런 식이죠. 조금 전에 보았던 밤나무는 요게 이렇게 가서 꼬부라져서 안으로 굽어져 있는 내곡거치를 가지고 있었는데 반해서 요 상수리 나무는 아, 바, 요 가시가 똑바로, 아, 똑바로 바늘처럼, 똑바로 뾰족한 바늘처럼 생긴 예리한 톱니가 있는데 꼬부라지질 않고 요 색깔이 하얀색입니다. 하얀색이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밤나무는 요게 꼬부라지면서 초록색이다 하고 하는 차이점과 이 상수리나무는 흰색이다 하는 이런 차이점으로 상수리나무와 밤나무의 잎은 어, 쉽게 구별이 됩니다. 쉽게 구별이 되는데 밤나무하고 또 비슷한 약밤나무. 요 약밤나무는 밤나무 앞에 약자가 붙어서 약으로 쓰는 밤나무다 그런 뜻인데, 요 밤, 약밤나무는 보면은 요게 제가 잎을, 두 잎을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요것이 약밤나무의 잎이고 여기가, 여기가 밤나무의 잎입니다. 밤나무의 잎의 뒷면이고 약밤나무의 잎의 뒷면인데, 조금 전에 우리가 밤나무에는 잎의 뒷면에 선점, 선점이라고 하는 샘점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 하얀 점들이 샘점이 많아서 잎의 뒷면이 약간 흰색의, 흰색을 많이 띠고 있죠. 거기에 비해서 요 약밤나무는 선점이 없습니다. 선점이 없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약밤나무는 선점이 없기 때문에 하얀 점들이 없어서 잎의 뒷면이 초록색으로 보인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요게 조금 전에 약밤나무나 밤나무나 요 내곡거치 안으로 꼬부라진 거치를 가지고 톱니를 가지고 있는 것은 두 나무 다 밤나무이기 때문에 둘 다 내곡거치를 가지고 있는 것은 같습니다. 그, 그렇지만 밤나무에 비해서 약밤나무는 잎을 보면 잎이 좀 특이합니다. 특이해서 이렇게 마름모꼴 비슷한 이러한 형태를 하게 되는데 잎의 가운데 부분이 아주 넓어진다. 이렇게 잎의 가운데가 넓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약밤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밤나무는 잎의 가운데가 넓어지지 않고 그냥 이렇게, 어, 이렇게 타원형에 가까운, 타원형에 가까운 이러한 형태의 잎을 하고 있는 것이 밤나무. 그래서 밤나무와 약밤나무는 잎의 모양에서 구별이 되고 잎 뒷면에 샘점이 있느냐 없느냐로 구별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으로 세 나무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